지금 중앙선도 침범한 것 같고. 이거 왜 그랬던 걸까요?
그렇죠. 이 테슬라가 추구하는 방향이 기존의 저기 자율주행차 업체들과 좀 다른 방향이거든요. 제대로 시장에 안착할 수 있을까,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을까, 분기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일론 머스크의 개인적인 캐릭터도 많이, 많이 반영되어 있는 것 같고요. 기존의 다른 기업들이 하는 방식들을 좀 싫어하죠. 근데 이 방식이 뭐가 문제가 있냐면은
이 영상이 가장 많이 화제가 됐던 것 같아요. 좌회전 하려다가 이렇게 막 운전대가 엄청 흔들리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지금 중앙선도 침범한 것 같고. 이거 왜 그랬던 걸까요?
인식 측면과 이 구동 사이에 그 괴리가 있었던 거죠. 일단 왼쪽 좌회전의 전략을 가지고 있다가 좌회전을 실제로 구동을 하려고 봤을 때 또 새로운 장애물이 인식이 된 거죠. 그거 사이에 이제 delay가 존재를 해서 이게 판단이 좀 흐려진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완전 자율주행에 가기 위해서는 저러한 미세한 조정들의 판단이 사실 뭐 인간의 스무스한 운전과 유사한 정도 수준으로 끌어올려져야 되기 때문에 뭐 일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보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좀 재밌게 봤던 게 왼쪽에 이제 로보택시로 보이는데 가다가 이제 오른쪽에 이제 경찰차가 지나가고 이렇게 갑자기 도로 한가운데서 지금 급정거하죠.
도로 가운데 서버렸네요.
영상 게시자는 이런 상황이 갑자기 앞에 차가 이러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 분석해보면 알겠지만 갑자기 왜 급브레이크를 밟았을까? 이거는 이제 뭐 관련해서 주행 기록을 보면은 이유는 나오겠죠.
옆에 경찰차가 있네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경찰차가 있어서 속도를 갑자기 줄인 거 아니냐.
네.
예, 브레이크를 밟은 거 아니냐. 뭐 그 얘기도 하더라고.
최고 속도 30마일인 도로에서 뭐 33마일, 34마일을 밟고 가고 있는 테슬라 자율주행 자동차가 속도 위반한 거 아니냐. 실제로 미국 도로교통국에 이 관련된 데이터들을 증빙을 제출하라라는 요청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속도 규정 사실은 이제 너무나 명확해서 요즘에 웬만한 차들은 속도 규정 알림, 경고 알림 뜨잖아요. 내비게이션 찍고 갈 때도. 근데 그런 것들도 그거를 넘어서는 사례가 있다는 것도 저는 약간 요즘 세상에 의아하긴 했어요.
네.
약간. 보시면은 이렇게 직진을 도로 따라서 하다가 좌회전 깜빡이를 켰어요. 이건 원래는 가려던 루트가 있었는데 좌회전을 하고 나서 루트가 갑자기 삥 돌아가는 걸로 변경됐다 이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내비게이션 찍고 갈 때는 웬만하면은 차선을 잘못 접어들지 않는 이상 갑자기 내비게이션이 삥 돌아가라고 하진 않잖아요.
네.
이 경우는 스스로 내비게이션을 설정하고 가는데도 길을 잘못 들었었다는 거죠.
네. 이게 내비게이션 자체 오류였다라는 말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자율주행의 이 자동차라는 것의 구동 기술들을 이제 어떻게 봤던 방향으로 조향하느냐의 문제인데, 이 내비게이션, 즉 전자기기의 데이터와의 충돌이 있었던 거죠. 내비게이션은 실제로 우리가 이제 뭐 길 가다가도 내비게이션이 새로운 방향 잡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계속 새롭게 재설정하는 과정인데 실제 구동 장치와 연결이 안 되니까 순간적으로 따로 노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네. 테슬라는 그 카메라 8대만 가지고 자율주행 상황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제 퓨어 비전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웨이모나 다른 업체들의 경우에는 센서 퓨전, 여러 센서 형태들을 복합적으로 활용하거든요. 대표적으로 라이다 센서가 있고요. 우리가 이제 빛을 쏴가지고 장애물을 인식하는 겁니다. 레이더 센서라고 전파를 쏴서 또 감지하는 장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센서들이 이 카메라와 더불어져서 어우러져서 이것을 복합적으로 상황을 인식하고 장애물을 파악하기 때문에 상호 보완적이에요. 근데 테슬라의 경우에는 카메라 8대만 가지고 인간의 눈과 같은 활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자연스럽고 순간적인 대처가 더 오히려 용이할 것이, 데이터가 축적이 많이 되고 알고리즘이 이제 좀 더 진화하는 경우에는 이런 방향으로 우리가 진화할 것이라고 예측은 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이런 그 돌발 상황에 대해서 카메라가 혹시 놓치는 상황에 대해서 인식들이 좀 미흡한 부분들이 있다.
갑자기 로보택시 사용자가 차가 좀 속도를 줄이길래 봤더니 옆에 공작새가 지나가고 있다더라.
네. 물론이죠.
컨트롤, 예.
네, 카메라 8대가 뭐 360도 양사방을 뭐 빈 공간 없이 정확하게 측정하고 있고요. 이게 결국은 뭐 저런 작은 뭐 물체나 어떤 동물의 움직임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으로 세팅이 되어 있긴 합니다. 네.
비둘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저는 운전할 때마다 비둘기 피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사실은.
네, 네.
바퀴 사이로 지나갈까 봐 되게 불안하기도 하고. 왜 오스틴을 선택했는지 사실 궁금했어요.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이유는 뭐라고 보시는지.
텍사스가요, 우리나라로 치면 뭐 자율주행 특구처럼 자율주행 관련된 규제의 어떤 수준이 상당히 낮습니다.
아, 캘리포니아보다도 그런가요?
네, 캘리포니아는 생각보다 까다롭고요. 그래서 아마 캘리포니아 주 법을 이제 그런 그 규제들을 통과하기가 이 테슬라는 상당히 지금 버거운 상황이고요, 현재로는. 거기다가 텍사스가 또 이제 그 오스틴에 우리 테슬라 공장이 있는 측면도 있고, 세제 혜택이라든지 주에서 테슬라와 상당히 협조적인 관계들이 있죠.
우리 테슬라 일반 자가용의 FSD 기능 있잖아요. 옵션 추가하면은 자율주행 할 수 있는.
네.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때 그 기능을 그대로 로보택시에 이식시킨 건가요?
그렇죠. FSD 13 버전이고요. 지금 아마 테슬라 지금 쓰고 계신 분들은 12 버전을 쓰고 계실 거예요. 13 버전 업데이트, 물론 승인된 자동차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뭐 실제로 13 버전을 해서 로보택시로 내 차를 활용할 수 있는 이제 법 제도적인 문제 때문에 그건 허용은 안 되지만은 13 버전 똑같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테슬라 자동차에다가 소프트웨어만 업그레이드 할 경우에 로보택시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지금 현재 13 버전은 감독 기반의 자율주행, 즉 옆에 보조석에 감독 인간이 탑승한 상태에서 자율주행이 허용되고 있는 거고요. 향후에 이제 14 버전에 가면은 무감독 자율주행 버전으로 가겠다라고 지금 선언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 그럼 현재 자가용은 12 버전이고 12 버전은 운전자가 있잖아요.
네. 우리가 FSD Full Self Driving이라고 자율주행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지금 현재 테슬라 이용자들이 이용하고 있는 자율주행 수준은 오토파일럿 수준이죠.
레벨인가요? 네.
근데 완전히 우리가 자율주행, 지금 현재 로보택시는 감독관이 타고 있긴 하지만은 스스로 운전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자율주행 단계인데 지금 현재로는 테슬라의 13.2 버전, 13 버전이 요거를 이제 구현해 주는 것으로 지금 출시가 되었고, 요 수준이 아직까지는 인간 감독자가 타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레벨 4까지는 이제 조금 미흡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일단은 기술적인 측면이 크죠. 뭐냐면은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의 특성도 그렇고요. 이게 테슬라가 추구하는 방식이 기존의 자율주행차가 계속 지속해 발전시켜 오던 영역이 발전이 아니라 우리가 카메라 8대만 기반으로 하는 이제 퓨어 인식 비전 처리 영역으로 자율주행차를 개발해 오다 보니까 아직까지 완성도가 떨어진 측면이 있었다. 기본적으로 이 자율주행의 5단계에서 지금 테슬라는 2단계 정도 얻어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테슬라가 갖고 있는 이 기술력이나 생산력에 비해서 자율주행 기술 자체가 빠르게 완성도를 갖추지 못한 상황에서 이제 일론 머스크는 시장에다가 계속 그것에 대한 방향성을 얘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2019년부터 조만간 완전 자율주행 테슬라를 보게 될 것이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내부적으로 이제 기술 완성도를 높이는 과정들이 몇 년이 더 걸렸고, 지금 사실 로보택시를 이번에 이제 오스틴에서 10여 대 정도 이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도 사실 시장이 생각하는 완전 자율주행은 아니거든요.
웨이모와의 차이도 궁금한데 웨이모의 경우는 세이프티 드라이버가 없잖아요.
네.
그거는 아무래도 기술력 차이가 좀 있다고 봐야 되는 걸까요?
그렇죠. 웨이모는 지금까지 2010년대 이후로 이 라이다 기반으로 자율주행 기술들을 구축을 해왔죠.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이 보안적인 장치들이 좀 잘 갖춰진 기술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다양한 테스트를 통해서 축적 마일리지를 쌓아왔습니다. 이 센서 퓨전 방식의 이런 복합적인 기술을 활용해서 얼마나 사고율을 낮출까, 그 다음에 인간의 개입 없이 자율주행을 완성해낼까, 이렇게 도로교통국에서 제시하는 여러 기준들의 데이터들을 잘 쌓아왔고, 이를 기반으로 실제로 이제 상용화 서비스를 2023년부터 출시를 했죠. 그리고 이제 캘리포니아주에는 약 1,500대 정도 웨이모 자동차가 지금 도로를 달리고 있고요. 텍사스 오스틴에도 실제로 이번 테슬라의 테스트 범위보다 더 넓은 지역에 걸쳐서 이 웨이모가 지금 실제로 상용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일론 머스크의 개인적인 캐릭터도 많이, 많이 반영되어 있는 것 같고요. 뭐냐면은 기존의 다른 기업들이 하는 방식들을 좀 싫어하죠. 새로운 차원의 완전히 대체 혁신을 추구하는 경영자의 성향, 뭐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추구하는 여러 다양한 비즈니스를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스페이스X로 해서 화성 탐사도 가고 자율주행 영역에서는 다소 후발주자로 출발을 했어요. 사실 이제 그 실리콘밸리 기반의 IT 기업들이 선도적으로 라이다 기술을 기반으로 라이다와 레이더 그리고 카메라까지 동원해서 우리 센서를 여러 융합된 형태들로 안정성을 확보하는 방식이 어떻게 보면 시장의 표준이었어요. 근데 이 방식이 뭐가 문제가 있냐면은 상당히 비용이 많이 올라갑니다.
아, 그래요.
과거에 초창기에는 그게 개당 한 5천만 원까지 올라갔었다라고 합니다.
차 한 대 값이네요.
뭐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뭐 전기차의 생산 과정에도 우리가 봤지만은 뭐 어떻게 보면 완벽한 완성도보다는 가격 효율성 혹은 생산성이라는 이런 가치를 더 중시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좀 더 빠르게 시장 친화적으로 보급하기 위해서 라이다를 가져가서는 안 되겠다는 내부적인 판단을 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라이다를 아예 배제하고 2016년경부터는 완전히 지금 판매하고 있는 테슬라 자동차에도 완전히 카메라 기반으로 이 오토 파일럿 기능들을 구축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레이더까지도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비용에 상당히 부담이 되는 기술들, 하드웨어 기술들을 제거하고 다만 이제 카메라 8대만 가지고 이 퓨어 비전 방식으로 활용하다 보면은 결국 중요한 것은 AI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테슬라가 1년에 전기차를 한 200만 대 정도 전 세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를 기반으로 계속 도로나 이런 상황들에 대한 데이터들이 수집되고 있죠.
그렇죠.
아직까지 요 완성도가 라이다 기반을 이제 넘어서지는 못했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의 이제 기본 요금이 단일 요금이 4.2달러라고 하더라고요.
네.
미국 물가치고도 굉장히 싼 편인 것 같은데 그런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말씀하신 라이더, 레이더 같은 센서들은 포기하는 게 그 유효한 전략이다라고 테슬라는 보는 거겠죠.
그렇죠. 4.2달러 완전히 고정 비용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거리를 가든 네, 우리 돈 5,800원 정도를 내면은 아까 그 77제곱미터 킬로미터 거리에는 어디든지 이동, 뭐 양쪽 끝에서 끝까지 가도 5,800원밖에 안 내는 거죠.
더 멀리 가더라도. 예.
이건 사실 약간 이벤트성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이제 향후에 어떻게 이제 로보택시가 확대 보급될 때 가격 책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의 시장 예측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마일당 0.2에서 0.4달러 정도 수준, 우리 돈으로 1.6km당 대략 한 500원 정도 수준이죠. 이것은 이제 경쟁사에 비해서 상당히 이것도 저렴한 수준이고요.
저렴한 것 같아요.
네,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마일당 1.2달러 정도로 좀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예. 네.
라이다나 레이더를 제거함으로써 기본적으로 하드웨어 비용 자체를 상당히 좀 저렴하게 가져가는 이 생산 효율을 만드는 이 어떤 경제적 가치들을 확보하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걸 생산 제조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아, 그래요.
네, 뭐냐면은 웨이모는 그 자율주행을 위한 특수 제작 차량을 이용하고 있거든요. 뭐 라이다, 레이더 센서뿐만이 아니라 거기 내부에 들어가는 플랫폼 모듈도 기본 자동차 설계부터 다릅니다.
네.
그 내부 모듈이나 뭐 라이다, 레이더까지 다 포함해서 한 대 제작 비용이 대략 15만 달러에서 20만 달러 정도. 네, 네, 한 2억 내외 정도 비용이죠.
우리 돈으로 하면은
이런 정도로 상당히 뭐 어떻게 보면은 개인 소비자들 구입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바는 그 어떤 테슬라 자동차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 가지고 로보택시화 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결국은 생산 단가 자체가 완전히 경쟁이 안 되는 구도이고, 결국 만약 일론 머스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 비전, 퓨어 비전 기반의 카메라 8대만 가지고 자율주행의 4단계, 5단계가 만약에 구현된다. 이럴 경우에는 완전히 생산성 혁신과 시장 주도, 비용 효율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네. 지금 사실 테슬라가 도로 주행과 관련된 데이터는 저는 충분한 양을 확보했을 거라고 보고요. 그것보다는 이제 그 완전 자율주행으로 이제 소위 레벨 4, 레벨 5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넘어야 될 산들이 있습니다. 실제 도로로 나왔을 때 변수들을 얼마나 이 AI 자율주행 솔루션들이 잘 파악하고 대처할 것인가에 대한 검증을 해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지금 현재 시장에서 레벨 2로 평가받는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완전 레벨 4 이상으로 올라서기 위한 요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무대 위에 올라섰다. 웨이모는 지금 레벨 4를 받아.
근데 한국은 워낙 지금 뭐 강남역 일대만 가도 정신 없잖아요. 버스 막 광역버스 중간에 막 이렇게 뭐 좌회전 오시고 우리는 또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그런 도로 교통 상황도 좀 중요한지 궁금하네요.
네, 상당히 그런 부분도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자율주행의 4단계 레벨로 가면은 운전자의 갭이 거의 없어지는 상황인데, 이런 돌발 변수들이나 아니면 도로의 표준화된 어떤 형태들이 워낙 상이한 경우에 이게 AI가 대체하기가 이런 그 불가피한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지금 자율주행 자동차 산업 자체가 미국이나 중국 중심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이, 미국은 워낙 도로 폭도 넓고 또 텍사스 같이 조금 이제 한적하거나 복잡하지 않은 이제 지역들이 많고, 이게 사실 뉴욕으로 가면 또 달라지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뉴욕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런 규제나 제재가 상당히 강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뉴욕의 자율주행차가 돌아다니는 시대가 오면은 전 세계 다 뚫릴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유럽도 마찬가지죠.
아, <laughs> 예, 예, 예.
유럽도 상당히 도로가 복잡하거나 골목길도 많고, 뭐 우리나라도 그렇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미국보다는 유럽의 어떤 특징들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봅니다.
골목길, 그렇죠. 예. 예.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의 도로 환경이나 여러 이제 그 교통 법규 같은 것들이 미국의 그 텍사스나 캘리포니아 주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고 난이도가 높다라는 측면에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레벨 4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 어느 정도 안정성이 확보되느냐 이런 측면들이 좀 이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이제 산업 특성상 정부 주도의 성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영역이 전기차고 자율주행 영역입니다. 중국 정부가 지난 몇 년간 이 자율주행 업계의 대표 주자들을 콕콕 집어줬어요. 소프트웨어 기술은 바이두에다가 몰아주고 있거든요. 이게 결국은 이제 뭐 장단점이 있는데 이렇게 대표 기업들에게 몰아줌으로써 그 기업이 국가적인 뭐 인력이든 아니면 투자금이든 이런 리소스들을 빠르게 확보할 수 있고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은 이 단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수직 계열화된 이런 생태계가 어떻게 보면은 시장이 이걸 제품들을 소화해 줄 수 있느냐의 문제거든요. 실제로 지금 중국에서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많이 시장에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은 실제로 최근에 가격 덤핑이 일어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소비자들이 지금 현재 수준으로 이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서 수용도가 아직까지 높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거품이 꼈다라는 평가들이 또 나오고 있거든요. 그에 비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정부 주도라기보다는 시장 자율 경쟁에 맡기고 있죠. 구글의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자체 자율주행 기술을 다양한 생태계의 기술을 공개하는 형태, 참여자들이 많이 들어와서 협력을 하고, 근데 이제 테슬라는 그에 비해서 독자적인 end-to-end로 완전히 완벽한 자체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죠. 뭐 어떻게 보면 IT 업계의 애플과 같은 존재죠.
애플 같은, 네. 갑자기 최근 뭐 2, 3년 사이 어느 순간 미국 서부 지역에서 운전자 없는 택시가 돌아다니고 뭐 테슬라도 이제 로보택시 출시했고 기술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어떻게 우리나라 현재 상황 뭐 보시는지.
우리나라 기업들의 지금 이 자율주행 수준도 그렇지만은 자율주행 영역에서만큼은 이제 미국이나 중국에 완전히 주도권을 뺏겼고요. 좀 상당히 뒤처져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완성차 업체인 현대차나 기아차의 경우에도 내부적으로 자율주행에 대한 뭐 이런 솔루션들을 확보하고 있고 뭐 이런 어떤 시도들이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내재화된 측면에서 그리고 실제로 이 도로에 달리는 자율주행이라는 측면에서는 뭐 미국이나 중국에 보다 훨씬 뒤처져 있다라는 측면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점에서 우리가 좀 법 제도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여러 업체들 간의 이 협력 생태계를 구축하는 거 이런 것들이 좀 다양하게 시도가 되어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좀 시장의 관심이라든지 혹은 또 업체 주도적인 노력들이 좀 부족한 측면이다라고 볼 수 있죠.
아니 사실 라이더랑 레이더 센서 달린 차량 사오면 될 것 같거든요. 하드웨어는 사오면 될 것 같은데 소프트웨어가 더 부족해서일까요?
오히려 저는 반대로 볼 수 있다고 봅니다. 뭐 테슬라의 이 자율주행, 뭐 예를 들면 테슬라 자율주행 기술이 완전 시장에 안착할 경우에 이것을 탑재한 OEM 방식으로 생산하는 그리고 자동차의 하드웨어적인 측면을 우리가 만든 뭐 그런 형태들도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요? 음. 음.
이것이 어떻게든 합종 연행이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실제로 지금 자율주행 영역만큼은 뭐 이제 역사가 15년 이상 흘러가고는 있지만은 시장의 표준적인 모델들이 아직 완전히 안착했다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기술 이슈도 그렇고요. 이게 비즈니스 이슈도 우리 공유경제라는 측면과도 충돌이 있지 않습니까?
음.
실제로 이 자동차를 자가 소유해서 자율주행 기능을 쓰는 것과 로보택시와 같이 상용화된 서비스로 이런 산업이 형성되는 것과 이 별개의 차원인데 이게 지금 막 법 제도적으로도 그렇고 시장 인식적으로도 충돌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떤 기술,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완전히 시장 표준이 될 것인가는 아직까지도 지금 갑론을박 전쟁이 펼쳐지고 있다고 봅니다.
음.